안녕하세요, 소만튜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소잔튜브입니다. 저희가 오늘 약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약밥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
약밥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네.
다 순전히 저 때문인데요. 사실 조금 있으면 저희 남자친구 생일이 돌아오는데, 그래서 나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저희 예비 시부모님께 약밥을 조그맣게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해서 연주에게 너희 어머니도 약밥을 좋아하시지 않니?
네.
<laughs> 자고로 엄마들이 웬만하면 약밥을 다 좋아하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예비 시어머니께 남자친구 생일 감사 선물로 약밥을 만들어드리고, 연준의 어머니도 왠지 약밥을 좋아하시지?
저는 뒀다가 이제 제 남자친구가 생기면 그때 이제 남편이 결혼할 즈음 어, 동결시켜 여름에 이렇게 얼, 냉장고에 냉동고에 넣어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네 그때
아, 이거 이제 만든 즉시 동결시켜놨다가 이 유튜브 링크랑 같이 그 예비, 예비 미래의 남편분께 한마디 하세요.
예, 어머니 아버지 약밥은 예, 제가 잘 보관해 놨으니까 어서 와서 잡, 잡수만 주세요.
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요리를 아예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인터넷을 찾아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봤어요. 근데 약밥이 생각보다 이게 좀 쓸, 근거 없는 자신감일지 모르겠는데 어, 도전할 법 하겠더라고요.
네. 제 기억에 제가 초등학생 때 약밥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학교 네, 슬기로운 생활 시간 뭐 이런 거에
가정 시간에. 아, 가정 시간일 거, 아, 슬기로운 생활 시간에 그런 약밥을 만들었나요?
슬기, 슬기로운 생활 시간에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초딩들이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.
그래서 먼저 재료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.
네. 자, 찹쌀입니다. 찹쌀,
이거는 어젯밤부터 푹 불려놓은 팔, 찹쌀 팔백 그램입니다.
찹쌀, 찹쌀. 그 다음에
그 다음에는
호박씨까지 마! 호박씨.
이거는 비정제 설탕이라고 하는데 화학 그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은 뭐 유기농 몸에 좋은 설탕이라고 해요.
아,
근데 이게 약밥 만들 때 쓰면 영양소도 풍부하고, 음, 어, 약밥 색깔도 더 갈색빛을 돋울 수 있다고 저희도 잘 모르는데 레시피 찾아봤습니다.
아. 색깔이 그래서 약밥 색이 그렇구나.
이거는 계피, 계피가루입니다.
계피요, 계피. 대추요, 대추.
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약밥을 찜기에 찌고 할 때 필요한 면보입니다. 꿀, 참기름, 진간장입니다.
네.
좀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. 그리고 대추를 전 씻겠습니다.
네. 네, 알뜰하게.
아유, 아랫집 쫓아오겠어요.
찹쌀을 알뜰하게.
아, 이제는 아이고, 아이고. 대추를 흐르는 물에 씻어가지고 칫솔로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시면 제가 이거를 칼질 못 하시잖아요.
아, 사실 하면 하죠.
제보다는 제가 좀 할 것 같으니까
칼은 그러니까 사람 할 때만 쓰지.
아, 사람, 사람 다룰 때만 쓰시나요?
아, 사람 다룰 때만 쓰지.
아, 연장으로만 써보세요.
어, 잠깐만, 이렇게 하면 내가 뭘 씻었는지 어떻게 알아?
아, 근데
어떤, 어떤 대추를 씻었는지 어떻게 알아?
아니, 그릇 하나 놓으면 되는 거, 끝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다 씻은 건 여기 놓으시고, 그럼 제가 옆에서 하나씩 썰게요.
거기 뭐 애드립 줬는데? 나중에
나 이거 못하겠다, 야.
뭐가?
어, 손 비겠다, 야. 나 네가 더 불안한데, 나는?
일단 한번 해볼게.
아, 아, 손 다칠 것 같은데, 너? 어, 꽤 잘 점이네요. 그럼 저는 뭐 밤 같은 거를.
찜질방 냄새가 나네.
찜질방 냄새?
전전 남친이랑 한번 갔다.
찜질방?
어, 가게 거기서 그 사람도 진짜 잘 먹잖아. 그러니까 거기서 우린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. 닭, 닭 두 마리 먹고 일단 그것도 먹고 국도 먹고 막, 막 여기저기 많이 먹었어. 그래서 나중에 나왔을 때 그 한꺼번에 계산하잖아.
가, 응. 어.
그걸로 했을 때 야, 뷔페 갔다 왔냐? 막 이랬어.
일단 여기 찜기에 젖은 면보를 빨아주고 불린 찹쌀을 여기에 잘. 이제 우리 진짜 뭔가 이제 되고 있어.
우와, 신기하다.
안 신기해? 이거를 찹쌀을 잘 펼쳐줘서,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구멍을 내주라 그러더라고.
어허. 대추를 불리기 위해서 커피포트에 물을 받아서 여기다가 부어줄게요.
뜨거운 물이니까 손 조심하세요.
네. 얼마나 부으면 될까요?
어, 그 정도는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잘 끓어라.
이렇게 대추고를 만들기 위해서 한 1시간 정도 푹 삶아 보겠습니다.
찹쌀은 얼마나?
찹쌀도 한 한, 한 시간 정도? 앵두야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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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앵두야! 어이구, 어이구. 아!
뭐라 하는 거야?
말하고 싶은가 봐.
말해! 너가 말만 하면,
앵두야!
너가 말만 하면, 어? 우리가 안 해도 되잖아. 약밥이다 뭐야. 너가 말만 하면, 너가 말만 하면 대박이라고.
짠!
짠.
이게 한 시간 동안 대추를 오래 졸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이거를 이제 체에 걸러가지고 약간 그 잼처럼 체에 걸러야 돼요.
네. 채 으깬다는 말인가?
네.
어, 진짜 찜질방 냄새나.
근데 여기 뜨거울까 못 만지겠어.
뭐 이러다가 너한테 하나 툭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근데 난 몰라. 연주야! 나리라는 사람 중에.
아, 그 노래.
엄마야!
어머, 조심. 조심하라고 하면서 내가 제일 위험해.
어, 어, 얘 진짜.
이제 찹쌀도 불린 지 한 시간이 지나가지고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. 짠! 어머머머. 물이 줄줄 나오네. 음, 이제 여기에 설탕을 섞어줘야 될 것 같은데.
음, 맛있어 보인다, 밥. 우와, 꼭 그거 같다.
뭐?
볶으라이스.
아, 보크라이스. 그놈의 보크라이스.
아, 진짜 볶으라이스 같아.
약간 흙 같지 않아? 난 흙 같아.
아, 진짜 난 볶으라이스 같은데?
아니, 보크라이스.
소, 소고기 맛. 소고기 맛 볶으, 볶으라이스 같은데?
아, 그래? 보크라이스.
음. 다 했습니다.
진짜요?
응.
이렇게 불안하지? 왜 이렇게 빨리빨리 뭐든지 잘하세요?
왜냐면 어차피 시간을 갖는다고 해서 더 잘하지 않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해버리는 거야.
아, 그게 비법이에요?
어.
간장 사십 그램, 참기름 들어갑시다.
뭐? 이거 약밥 냄새가 아니라 간장 계란밥 냄새 나는데?
<laughs> 간장이 너무 세.
아니, 참기름이랑 섞이니까 더.
계피가루 투하.
아줌마요, 약밥 안 드실라요? <laughs>
뭐야?
아줌, 언니야! 약, 약밥 하나 먹고 가, 언니야.
그리고 옆에 그 밤이랑 대추 잘라놓은 거 있죠?
네, 너요?
그걸 같이 섞으면 됩니다. 아직 열기가 있네. 오, 잘 된다, 잘 된다. 어머어머. 어, 약밥은 연주가 이렇게 마무리까지 잘 해주고 갔는데요. 이 상태로 두 시간을 실온에 둬야 된다고 해서 일단 이 상태로 얘를 방치해두고 두 시간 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열심히 대추볼을 연주랑 저랑 체에 걸러서 이만큼의 대추볼을 만들었습니다. 이거를 후라이팬에 한번 볶듯이 해주면서 그 수분을 날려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수분을 날려보겠습니다.
이 정도면 수분이 날라갔겠죠? 훌륭한 대추고를 그래도 첫 작품 치고는 만든 것 같습니다. 두 시간이 지난 이 약밥을 다시 사십 분간 쪄줘야 합니다. 오. 사십 분을 더 찌라고 레시피에 그랬으니까 사십 분을 더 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앵두야, 어우 이뻐. 앵두 왔어? 앵두야. 왜? 왜? 짜잔! 일단 대추구를 아까 못 넣은 대추구를 섞어보고 좀 그럴듯하지 않아요? 참기름 뭐 얼마, 조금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이만큼 될까? 냄새가 너무 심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꿀도 조금, 아, 조금이 도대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한 이만큼이 조금이 아닐까. 한 스푼만 더. 꿀 조금. 이만큼이면 조금이 되지 않을까? 그리고 연주가 잘 까는 호박씨. 호박씨 헉, 너무 많이 넣었나? 이 정도면 되겠지? 선물의 완성은 포장.
데려다 주니까 택시를 하도 타는 게 습관돼서 계산하려고 가방 딱.
<laughs> 아, 오빠가 데려다 줬는데 계산하려 그래? 짜잔! 완성된 걸 보니까 뿌듯하네요. 이거를 부모님들께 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